이번 영상은 입학입니다. 대학교 입학을 일단 축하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대학교는 일단 미성년자가 아니고요. 성인이기 때문에 성인으로서 학생 신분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입학하는 분들은 이십육 학번이죠. 즉 이천이십육 년도 삼월 이일부터 학교를 다닐 분들인데, 이 입학, 대학교 입학은 그 상당히 그 기대감도 있고 약간의 좀 긴장감도 있고, 이거는 교수님들이나 뭐 교직원 선생님들 마찬가지입니다. 삼월 이일 개강을 앞두고 그리고 입학을 앞두고 긴장을 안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그거는. 자, 그래서 이렇게 입학은 그 어떤 새로운 이제 출발이기도 하고요. 또 학교 안내, 학교 소개. 요새는 오리엔테이션을 먼저 이렇게 입학식 준해서 겸해서 같이 하고요. 그때 이제 뭐 학교의 기본적인 안내, 학점 신청, 수강 신청 요령 같은 걸 배우실 거고, 그리고 이제 삼월 이일 날 처음으로 이제 강의실로 가실 텐데, 보통 일 학년 학생들은 강의실을 처음에 잘 못 찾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너무 늦게 가시면 이 수업이 끝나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대학교는 각 과목의 교수님들이 수업을 알아서 자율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삼월 이일 날 너무 늦게 가시면 갑자기 빈 강의실을 들어가실 겁니다. 왜냐하면 대학교는 첫 수업 강의하시는 교수님이 심한 경우는 뭐 십 분 이내에 끝내는 분들도 있고요. 그게 접니다. 십 분 이내에 끝내는 거고, 길어봤자 삼십 분 이내에 강의 소개가 끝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늦게 가면 이미 수업이 끝난 다음에 강의실을 가게 되는 거고, 그리고 건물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 뭐 이렇게 건물의 보통 맨 윗부분을 보면은 뭐 사회과학관, 인문관, 상경관 이렇게 돼 있는 데도 있고, 그냥 이렇게 알파벳 번호 뭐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 뭐 케이 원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먼저 캠퍼스를 잘 둘러보시고, 아, 내가 수업 듣는 그 건물이 최소한 어디인지 정도는 아셔야 좋습니다. 그리고 첫날, 첫 주, 삼월달 첫 주, 이제 삼월 이일부터 보통 이, 삼, 사, 오, 육 일까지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좀 학교 일찍 가셔가지고 좀 둘러보시고, 수업 끝나면 식당에 가서 밥도 드시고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보세요. 왜냐면은 그렇게 둘러보는 게 여러모로 편합니다. 그리고 대학생이 의외로 자기가 가는 건물 강의실 빼고는 일절 다른 건물은 안 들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한 번도 안 가본 건물들이 꽤 많습니다. 예, 근데 입학하셨으니 또 좀 여유가 있으시, 있으실 때 이것저것 건물 위, 이름이나 위치도 좀 알아두시고요. 도서관도 한번 가보고 매점도 이용하고 뭐 이것저것 편의시설이 옛날하고 다르게 많아요, 대학교는요. 그래서 이것저것 이용해 보시고, 뭐 학교 주변에 뭐가 뭐 있는지, 학교 주변에 어디가 좀 음식점이 어떤 게 맛있는지, 그리고 교통편. 자, 그리고 교통편의 특성을 여러분들이 좀 미리 파악을 해야죠. 이게 걸어올 수 있는 곳인지, 뭐 대중교통을 해야 되는 곳인지, 아니면은 자동차를 가지고 오신 분인지. 자동차를 가지고 온다면 이제 그 정기주차권 발행 같은 거는 바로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처음부터 어렵지 않게 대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학생은, 대학생의 입학은 그 삼월 달이 진짜 바빠요. 그리고 뭐 그 안에 뭐 동아리 소개도 하고 뭐 어디 이렇게 단과대학별로 어디 여행 가는 과도 있고 뭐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대학교의 그 어떤 행사나 이런 게 보통 삼월 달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특히 삼월 둘째 주, 셋째 주에 거의 이 주 동안에 거의 집중되어 있으니까요. 그때 한번 잘 이렇게 뭐 친구도 좀 만나고 어떤 동아리 소개도 들어보고, 가입할지 말지는 오로지 자기가 선택하는 겁니다. 누가 강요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뭐 학과에서 내가 뭔가 학과 활동을 할지 말지, 뭐 이렇게 흔히 말해서 뭐 운동하는 동아리도 있고, 뭐 증권 투자하는 동아리도 있고, 공부하는 동아리도 있고, 종교 동아리도 있어요. 그건 이제 그거는 각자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그거를 누가 하라고 말, 말라고 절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런 경우도 있죠. 나는 그냥 조용하게 난 학교를 혼자 다니겠다 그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뭐 좀 옛날 얘기긴 한데 제가 학교를 다녔을 때는 스마트폰이 없었고 그냥 이 그 문자 보내는 정도의 그런 전화기였는데, 이럴 때는 뭐 내가 내 전화기만 이렇게 보고 있으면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 이렇게 친구들과 뭐 아니면 선후, 선후배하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요새 같은 경우는 뭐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노트북 이런 것들이 그냥 각자가 개인 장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나는 그냥 친구나 뭐 인간관계는 관심 없고 나는 그냥 나 혼자 있는 게 좋아 그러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누구도 간섭하거나 하라고 하거나 말라고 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건 모두가 자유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고 아니면 말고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혼자 다니는 분들이 좋아지는 세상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제 대학교에서 이렇게 학생들을 보면은 그 몰려다니는 사람이 있고 뭐 단짝 친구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고 혼자 다니는 사람이 더 많아요. 요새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 좀 어울리기가 좀 힘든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전혀 없어요. 그래서 대학교 수업도 좀 들어보시고 뭐 이게 야 이게 뭐 고등학교하고 뭔가 다 뭐가 다르구나 이런 거 좀 느껴보시고요. 그래서 대학 생활은 뭐 입학 딱 입학식 다음 날부터, 입학식이 보통 이월 마지막이고 이월 마지막 주 시작이거든요. 이월 마지막 주 시작하자마자 삼월 삼십일일까지 거의 정신없이 지나갈 거예요. 그래서 또 통학거리가 좀 뭐 먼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내가 자취를 할 거냐, 기숙사에 갈 거냐, 하숙을 잡을 거냐 이런 것 등등은 모두 이제 입학식 전후에 완전히 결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만 예, 학교 생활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월 달을 그냥 적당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시험 삼아서 돌려보세요. 수업은 그 출석만 잘하면은 삼월 달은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생활을 돌려보시고 내가 이게 어떻게 하는 게 좀 편한지를 여러분들이 잘 좀 그 아셔야 되는 게 좋고요. 만약에 학교 근처에 아르바이트를 하는 좀 알아본다 그러면은 빨리 알아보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자기 시간에 맞춰서. 그리고 요새는 알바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학교 딱 그 수업 끝나면은 딱 시간 맞춰가지고 알바 가는 분들이 많아, 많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하시면 뭐 대학생활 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입학, 원래 이제 입학에 대한 얘기만 해야 되는데 막상 뭐 저도 입학식에 대한 기억보다는 입학식 바로 끝나자마자 뭐 수강신청 요령 배우고 학과는 이렇고 뭐, 뭐 건물 뭐 번호는 이렇고 이런 걸 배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